에이, 일로와. 일로와, 미송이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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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<laughs> 배고프냐? <clears throat> 예, 요놈이 개집안에서 제가 이거를 배합을 하면은 입을 너무 막 급하게 대고 그랬냐고 제가 제대로 이거 어, 배합을 못해. 그래서 바깥에 제가 요거를 갖고 나왔어요. 나와갖고 이제 보니캔 요 이제 사료를, 예, 보이시죠? 쇠고기 닭고기입니다. 이거 요거를 예, 깨끗한 물하고 배합을 했습니다. 아, 우리 미송이가 요거 제가 가면 따라올 겁니다. 저쪽으로 돌아가도 되는데 일부러 내 일로 가겠습니다. 가자, 미송아, 가자. 여보세요, 여보세요. 따라오는 거 봐. 밥 먹겠다고. 가자. 야, 이거 뭐, 어, 공주님 진지상 바치는 거네 이거. 아이. 가, 들어가 이제. 들어가. 들어가자. 옳지. 밥 먹겠다고 들어오는 거 봐요. 자, 자, 먹어 이제. 아이고, 지저분하고 이 안에 다 넣었어요. 넣었는데 또 꺼낼 걸 뭐 이놈. <clears throat> 에이, 잘 먹는다. 잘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 여기서 찍어야 되겠다. 이 자식. 잘 먹네. 이 꼬리가 좀 이렇게 말리면 얼마나 좋을까. 아이, 아이 미안해, 미안해. 꼬리 만졌다고 뭐라 하네. <laughs> 내 꼬리 왜 만져. <laughs> 개들은 가가지고 이 꼬리 만지는 거 싫어해. 여여. <laughs> 네, 이놈 먹는 대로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잘 먹네. 아니, 아니, 아니. 가 드세요. 아이, 미안하다. 밥 먹는데. 많이 잡숴, 이거. 예, 많이 잡숴. 아휴, 너무 잘 먹어서 먹는 것만 해도 예, 제가 기분이 아주 좋아요. 이놈이 잘 먹어줘서.
이야, 저거 싹 비우네. 응? 그 양이 아주 적은 양은 아니었는데. <clears throat> 어, 그냥 사료 줘도 잘 먹긴 먹는데 아무래도 요거 섞어주는 것보단 좀 덜 먹겠죠. 그래서 아주 아직 어리니까, 예, 아주 많이 먹고 맛있게 먹고, 예, 빨리 성장하라고. 한참 먹을 때 잘 먹여야 됩니다. 물도 좀 먹고. 단웅아, 나가고 싶어? 응? 다 먹었어? 물 좀 먹어, 물. 알뜰하게도 먹는다, 알뜰하게 먹어. 아니, 먹어. 먹으라고. 간섭할 거 다 하네. 씨. 싹싹 빨아먹습니다, 저. 이제 물 먹어야지. 조금 부족한 거다, 이놈. <laughs> 양을 충분히 줘야 되는데, 아니야. 한꺼번에 너무 안 먹으면 안 돼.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, 미송아. 어? 이따가 내가 또 줄게. 소화 다 될만 하면은. 알았지? 이리 와봐, 미송아. 이리 와봐. 이리 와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물 좀 먹어, 물. 물. 야. 야, 물. 물. 그렇지, 물 먹어. 물 잘 먹는데 오늘 안 먹는다. 어? 안 먹어? 에이, 녀석. 그래, 나와라. 아, 오늘 햇빛이 많이 비쳐갖고요. 촬영하기 안 좋은데. 응? 따라가네. 야, 미송이가 너하고 놀랜다, 단웅아. 에이! 지지, 지지. 아, 이 녀석 오줌 누는데 잘못하면 미송이 밑으로 들어가면 큰일 난다. 에이.
어디 갔어, 이놈? 어, 여기 있네. 어디가? 이리 와. <clears throat> 야, 이리 오라고. 이리 나와. 야, 임마, 들어가라 소리 나는데 왜 나 들어가고 그래? 아, 이거 따라가는 거 봐요. <laughs> 미송아, 미송아, 빨리 와. 어, 어찌 잘 안 온다 오늘, 오늘은. 이리 와. 이리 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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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와. 가자. 야, 타농아, 순돌아, 들어와 이제. 빨리 들어와. 들어와. 알았어, 그래. 순돌이 안 들어오니? 순돌아! 꼴통 혼난다. 빨리 안 들어와. 혼난다 그러니까 들어오네, 이놈 새끼. 빨리 들어와. 아이고, 미송이 봐. 오늘 타능이를 아주 집중적으로 쫄쫄 따라다니네. 꼴통한테 잘못 저거 했다가는 본전도 못 빼거든. 이 순한 착한 타능이 쫓아다니네. <laughs> 이리와, 미송아, 이리와. 타능이 이놈이 변본 거를 냄새 맡네. 야, 타능이가 영역 표시해놨어. <laughs> 어우, 햇빛 때문에요. 아우, 오늘 시간대를 잘못 맞췄나?
야, 들어가자. 들어가. 야, 야, 이 새끼 들어가. 저 새끼가 저것도 말 잘 듣다가 간 거다. 너도 한번 격리해갖고 좀 있을래? 꼴통? 너도 놀이처럼 그렇게 있을 거야? 뭐 자식들. 이리 와, 미송이. 빨리 와. 예, 여러분 마치겠습니다. 일요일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. 빨리 와. 이제 미송이도 들어가자. 들어가자, 이제. 들어가자. 들어가. 옳지. 예, 미송이 다 먹었어요. 어, 아까 뭐 촬영하고 아시지만은 밥 다 먹고 이제 이렇게 여기서 쉬게 놔두겠습니다. 아유, 우리 미송이가 이제 들어가라도 잘 들어가네, 알아서. <laughs> 어? 뭘 알아듣고 들어온 거야? 뭐야? <laughs> 어쨌든 이게 자꾸 이제 반복되고, 예, 그렇게 되다 보면은 나중에 크면은 들어가 이러면 이제 그러면 쏙 들어갈 겁니다. 그지? 일로 와, 일로 와. 그렇지?